오늘은 로마서 삼 장 이십육 절 말씀 칭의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헤르만 바빙크의 개혁 교의학 내용을 보고 있고요. 오늘은 구원의 서정이라는 그 구원의 순서에 관한 내용 중에 칭의에 해당하는 내용입니다. 칭의. 여러분, 우리는 의로운 존재인가요? 한번 자기 자신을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나는 의로운 존재인가? 나는 의로운 존재인가? 여러분, 한번 자기 자신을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의롭지가 않아요. 예, 죄인입니다. 의롭지 않아요. 내가 의로운 존재이냐? 내가 의로운 존재이냐라고 했을 때 우리는 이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존재적으로 보았을 때 죄인이에요. 죄인. 존재를 생각했을 때 죄인입니다. 우리의 존재는 의로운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는 죄인입니다. 그러나, 그러나 의롭지 않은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인정을 해주십니다. 그것이 칭의입니다. 칭의. 우리가 칭의를 잘 알아야 하는데요. 이 칭의는 내가 의로운 존재라고, 내 존재가 의롭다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그게 아니에요. 죄인인데, 정말로 죄가 많은 존재인데, 의롭지 않은 존재인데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인정을 해주세요. 그것이 바로 칭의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잘 알아야 합니다. 개혁교의학 네 번째 책 이백이십 페이지의 한 문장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칭의를 소유하는 길은 믿음의 길 외에 다른 길이 없다. 루터는 믿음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을 믿는 것으로 이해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이 칭의는 믿음으로 얻게 되는 것이다. 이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빙크는요, 구원의 서정을 이야기합니다. 구원의 서정, 구원의 순서라고 볼 수가 있죠. 구원의 서정. 이 구원의 순서가 있는데 이 순서가 성경에서 말하는 그러한 순서를 우리가 포착해서 알 수가 있는데 지금 어디까지 했습니까? 칭의까지 한 겁니다. 부르심, 첫 번째 소명이죠. 부르심이라는, 하나님이 부르신다. 소명. 그리고 중생, 거듭난다, 새롭게 태어난다. 이 두 번째가 중생이에요. 그 다음에 믿음, 회심으로 이어집니다. 믿음, 회심.
그리고 나서 다섯 번째가 바로 칭의입니다. 칭의. 그러니까 순서상으로 볼 때 믿음 다음에 무엇이 오냐면은 칭의가 오는 것입니다. 칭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고 인정이 된다. 이 칭의는요, 믿음보다 앞서는 개념이 아닙니다. 믿음 뒤에 와서 믿음으로써 우리가 의롭다고 인정을 받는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칭의입니다. 이 칭의는 법정적 개념입니다. 법정적 개념. 이것을 우리가 분명하게 잘 알아야 돼요. 이 법정적 개념이란 무엇이냐? 법정에서 하나님이 선언을 하는 거예요. 저 사람은 죄인이 아니라 의인으로서 인정합니다. 법정에서 선언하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칭의는 법정적 개념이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의롭다고 칭해 주시는 거예요. 칭의, 의롭다고 칭해 주신다. 의롭다고 선언해 주신다. 의롭다고 인정해 주신다. 법정에서 선언을 했으니까요, 이거는 공개적으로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는 거예요. 그냥 개인적으로 사석에서 의롭다 이게 아니라 법정적으로 하나님께서 공개적으로 모든 사람들이 인정할 수 있는 그러한 공포를 하는 겁니다. 의롭다고 인정한다. 의롭다고 칭한다. 의롭다고 선언한다 라는 것이죠. 이 칭의가 없으면 구원을 받을 수가 없어요. 그렇죠? 법정에서 선언을 해야 구원이 되는 것입니다. 법정에서 선언을 하지 않는데 어떻게 구원이 됩니까? 법정에서 저 사람은 죄가 있으니 죄의 형벌을 받아야 합니다. 저 사람은 감옥에 가야 합니다. 어떻게 구원이 될 수가 있습니까? 법정에서 분명한 선언이 있어야 해요. 그것이 바로 칭의입니다. 칭의가 없으면 구원이 없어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완전한 의로우신 분이시기 때문에 법정에서 죄인을 죄 없다고 그냥 넘길 수가 없는 거예요. 저 사람 죄가 있는데 재판관이 그냥 죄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당신은 그냥 나랑 친하니까 감옥 안 가고 그냥 밖에 나가서 마음대로 사십시오, 이렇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건 재판관으로서 자격이 없는 겁니다. 예, 자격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은 완전한 정의로운 분이시기 때문에, 의로우신 분이시기 때문에 재판관으로서 분명하게 정확한 판결을 내려야 하는 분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다 죄인이잖아요. 우리가 만약에 재판정에 서서 판결을 받는다고 하면은 의롭다고 인정받을 사람이 없어요. 아무도 없어요. 우리는 다 당신 죄가 있으니까 죄의 형벌을 받으십시오. 그게 정의로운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정의예요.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심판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십니까? 하나님의 구원의 방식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그래서 믿음으로 칭의가 되는 겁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예수님의 의로움이 우리에게 전가되고 우리의 죄가 예수님에게 전가됨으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그 형벌을 담당하심으로, 대신 형벌을 담당하신 거예요. 예수님이 대신 형벌을 담당하심으로 우리가 의롭다고 인정을 받게 된 거예요. 의롭다고 인정을 받게 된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존재적으로는 죄인이에요. 존재적으로 죄인. 우리는 죄를 지어요. 우리는 죄 가운데 살아가요. 존재적으로 죄인이지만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인정을 해주신다. 어떻게 그렇게 합니까? 예수님의 십자가 공로로, 그 예수님의 십자가 공로로 의롭다고 인정을 해주신다. 법정에서 의롭다고 선언을 해주신다. 그것이 바로 칭의다. 그렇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오 절 말씀 한번 읽어봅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 바로 위에 구절이죠. 로마서 삼 장 이십오 절입니다. 이렇게 됩니다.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이렇게 됩니다. 우리의 죄를 간과하셨어요. 그런데 그냥 만약에 친하다고 당신 죄 없으니까 그냥 돌아가십시오 하면 이건 불법이에요. 불법이에요, 불법. 하나님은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그렇게 우리의 죄를 간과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간과하셨어요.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그분의 의로움으로, 그분이 대신 형벌을 받으심으로, 화목제물이 되심으로 우리의 죄를 간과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자기의 의로움, 그러니까 하나님의 의로움을 만족시키신 거예요. 그것이 바로 칭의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사랑하는 독생자 예수님을 화목제물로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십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어, 비난할 수도 있어요. 아니, 어떻게 사랑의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이 어떻게 자기 아들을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냐? 말이 안 된다. 하나님 사랑이신데 어떻게 그 사랑의 하나님이 그 끔찍한 십자가에 자기 아들을 죽게 하냐? 여러분, 세상적인 관점에서 보았을 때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거죠. 아니, 어떻게 아무리 그렇다고 해도 사랑하는 자기 독생자 아들을 십자가에 달려 죽게 만드냐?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우리의 죄를 대신하기 위해서는 예수님이 화목제물이 되는 방법밖에 없어요. 우리의 죄가 간과되고 우리가 구원을 얻고 의롭다고 인정을 받으려면 그 방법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예수님을 화목제물로 드리게 하셔, 내어주십니다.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셔. 그 일로 말미암아 죄인이 의롭다고 인정받을 수 있는 그 길을 열어주시는 하나님의 위대한 작정 속에서, 그 예정 속에서 하나님의 구원의 방식이 예수님으로 드러난 거예요. 그것을 믿는 거예요. 그것을 마음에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 예수님의 의로움이 우리에게 전가되고 우리의 죄가 예수님께 전가되고 우리의 죄의 문제가 해결이 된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는지 여러분 이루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얼마나 사랑하는지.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아낌없이 내어주시기까지, 그렇게 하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다. 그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위대한지 우리가 성경 말씀을 통해 깨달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로마서 삼 장 이십육 절 읽어봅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육 절입니다. 시작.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기에 분명하게 제가 지금까지 말한 내용들이 함축적으로 기록이 되어 있는 거예요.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나타냈어요. 하나님의 의로우심은 그냥 친하다고 죄 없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법정에서 재판관으로 선언을 하실 때 그 의로움이 어떻게 나타납니까? 분명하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의 형벌을 대신 하심으로 감당하심으로써 우리를 의롭다고 인정할 수 있게 되고 하나님의 의로우심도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칭의의 방식이다라는 거예요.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고 하려 하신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구원의 길을 열어 주신 것입니다.
그 구원의 길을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습니까? 믿음으로, 믿음으로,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거예요. 칭의는 믿음으로 오는 거예요. 순서상으로 어떻게 됩니까? 소명, 하나님께서 부르시죠. 그리고 중생, 거듭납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사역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의 사역. 그리고 믿음, 이 믿음도 통로죠. 우리가 믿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주시고 그 믿음으로써 구원을 얻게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회심, 우리가 회개하게 됩니다. 그리고 칭의, 의롭다고 인정을 받게 됩니다. 그것이 구원의 순서다. 구원의 순서다라는 것이에요. 이 구원은 행위가 아닙니다. 우리가 자랑할 게 없, 없습니다. 자랑할 게 없어요. 우리의 행위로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완성하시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믿음으로 의롭다고 인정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 구원의 계획을 이끌어 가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행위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자랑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고 칭함을 받게 됩니다. 의롭다고 인정을 받게 됩니다. 칭의를 받게 됩니다. 존재적으로는 죄인, 존재적으로는 존재적으로는 죄인이에요. 우리는 죄인이에요. 하나님이 자신의 의로움을 예수님의 십자가로 만족해 하시고 예수님의 십자가로 의로움을 만족시키셨어요. 우리를 의롭다고 인정해 주신 것입니다. 구원은 전적인 하나님의 사역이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는 그 은혜로 사는 거예요. 그 구원의 은혜로 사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셨다는 그 은혜가 얼마나 큰지 모릅니다. 저와 여러분들 오늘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죄인인 나를 의롭다고 칭해 주셨다. 이 사실 꼭 기억하면 좋겠어요. 나는 존재적으로 죄인인데 하나님이 나를 의롭다고 칭해 주셨다. 이제 우리는 어떻게 삽니까? 새로운 삶을 사는 거예요. 의롭다고 인정받았으니까 이전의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면서 그 은혜 안에 감사함으로, 자유함으로, 그리고 기쁨으로 우리가 이 삶을 살아가며 하나님 나라를 위해, 하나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 오늘 이 말씀 기억하며 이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